오늘은 삼계탕 요리입니다. 여기 안에 인삼 대빠라란 거 <laughs> 이만한 거 음, 있고, 저 밑에는 홍삼 또 말린 거 있고, 횡기 있고, 마늘 있고, 좀 있으면 밤도 넣고 이렇게 해서 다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
왜냐면 지금 내가 홍삼 통으로 넣잖아.
어?
그래서 안
홍삼 저 통으로 넣냐? 그거 뭐예요 그거는?
소금.
이건 소금입니다. 소금.
죽염소금.
죽염 소금. 예. 오늘 낚시 갔다 와서 감삼도 뭐, 뭐 질린다고 뭐 맛도 없고 그래서 오늘 삼계탕으로 완전히 막, 이야, 국물 봐라. 기가 찹니다 완전히. 예, 촌딱 해가지고 오늘 먹겠습니다. 어, 홍삼도 넣고 뭐 다 했습니다. 오늘 어, 또 예쁜 분들, 또 우리 또 좋으신 분들하고 같이 우리 리벤지호 식구들 오늘 팀복 다 입었습니다. 저 근데 여성조사는 팀복을 벗었네. 예, 지금 하고, 예, 이래가지고 오늘, 예.
나 있는데.
아침에 직접 새벽에 싼 김밥, 그 다음에 요 삼, 이거 삼계탕 촌딱입니다. 그 다음 국물이 이렇게 좋네.
야, 나 익었어.
야, 오늘 먹으면 들어갔지 여기?
인삼, 홍삼, 황기, 대추,
인삼, 홍삼, 홍삼, 황기, 대추, 밤,
밤, 마늘,
마늘.
어?
찹쌀.
마늘, 찹쌀, 뭐, 뭐 다 들어갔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포천 막걸리 내촌이랍니다. 이것도 공수해 왔습니다.